안녕하세요. 청강문화산업대학교 유아교육과 이가을 학생입니다. 부모님께서 어, 육아 가정 위탁을 일을 하셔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생후 칠 개월부터 초등학교 가기 전까지 아이들을 많이 돌봐주고 계세요. 그러면서 아이들이 점점 커가고 걸음마 시작하고 말 시작하고 할 때마다 저도 같이 보람을 느끼면서 아, 나도 아이들을 같이 돌보는 일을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유아교육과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취업을 하기 위해서 학교에서 많은 과정들을 준비하고 배우게 되는데요. 어, 일단 모의 수업이나 아니면 참관 수업 등을 통해서 유아교육이나 유아교사로서의 흐름을 많이 알게 되고요. 삼 학년, 이 학년쯤 됐을 때는 이제 교육봉사활동이라는 걸 하면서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일정 기간 동안 이제 봉사를 해요. 사 주간의 유치원과 어린이집의 현장 실습을 마치고 나면 취업 준비가 마무리됩니다. 먼저 유아교육과에서 삼 년을 마치고 나면 유치원 정교사 이 급 자격증과 어린이집을 갈 수 있는 보육교사 자격증이 나옵니다. 그 이외에 민간 자격증이 있는데요. 그 민간 자격증에는 피오피 자격증, 유아 논리논술 자격증, 유아 레크레이션 지도사 자격증 등이 있어요. 그 자격증들은 저희가 수업을 통해서 어, 자신이 선택적으로 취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현장에서 가장 원하는 교사상 같은 경우에는요, 어, 먼저 인성이랑 창의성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그 인성과 창의성은 아이들이 선생님을 보고 듣고 배우기 때문에 어, 그 후에 아이들이 어떻게 자라는지에 따라 영향이 많이 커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교사의 인성과 창의성을 많이 보게 됩니다. 유아교육과의 장점으로는 먼저 취업을 할 때, 어, 다른 타과에 비해서 취업률이 굉장히 높다는 것입니다. 그 이외에도 다양한 곳에 취업을 할 수 있는데요. 어, 유아를 위한 동화 작가라던가 아니면 유아 교구를 만들 수 있는 회사에 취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유아를 좋아하는 것 이외에도 해야 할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치원 교사로서 인내심과 성실함을 꼭 갖추어야 한다는 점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